안녕하세요. 내입술따뜻한리플처럼 내딸입니다. 오늘은 넥소에서 플래시 프로모션이라는 행사가 진행 중이에요. 해당 프로모션을 통해서 XRP 정기예금을 하시면 5%의 이자를 더 받게 돼요. 그래서 지금 로열티 레벨이 베이직이신 분들은 정기예금 4%의 이자를 받고 계신데, 플래시 프로모션으로 정기예금을 6개월짜리를 들게 되면은 XRP 이자가 5% 더 붙어서 9%의 연이율 이자를 통해서 XRP 수량을 늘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게시글 블로그 글이 있거든요. 그래서 같이 보면서 어떻게 이자를 더 많이 주는지 그리고 언제까지 하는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해당 프로모션은 XRP, 니어, 그리고 엑시인피니트 이 세 개의 코인에 대해서 해당이 되고요. 그리고 엑시 인피니트랑 XRP는 6개월 고정기간을 통해서 더 많은 이자를 받게 되고, 니어이라는 코인은 3개월 동안 예치를 해서 추가로 더 이자를 받는 이런 프로모션이고요. 해당 프로모션은 5월 3일 23시 59분 UTC까지 유효하다고 해요. 근데 이게 우리나라 시간으로 하면 5월 4일 오전 8시 59분까지예요. 그래서 지금 정기예금이 혹시 4월 3일 이후에 정기예금을 드신 분들은 아마 이 해당 프로모션을 진행하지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가로 만약에 프로모션에 가입을 해서 이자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추가로 더 넥소의 XRP든 엑시 인피니트든 니얼코인이든 예치를 하시고 프로모션 가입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다행히도 지금 5월 3일에 제가, 그러니까 4월 3일에 정기예금을 들었어요. 그래서 5월 3일에 아마 정기예금이 풀릴 것 같은데, 그래서 이 정기예금이 풀리면 빠른 시일 내에 가입을 해서 저는 아마 플래시 프로모션을 이용해서 어차피 뭐 넥소에 있는 코인은 저는 이렇게 뭐 매도하지 않을 예정이라서 수량을 늘려 나가려고 하고요. 그리고 더 자세히 보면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정기간에 잠겨있지 않은 XRP, 니어, 엑시 인피니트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3개월 및 6개월 기간으로 제한된 기간으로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대신 이 해당 기간 동안 자산이 이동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불가능하니까 자산이 잠기게 되니까 이 프로모션을 이용하실 때는 조금 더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이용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분명히 뭐 제가 벌써 댓글을 봤는데 6개월 가입을 했는데 취소를 못하냐 이렇게 댓글을 달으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아마 제가 영상을 올리고 나서도 그리고 제 영상을 보지 않더라도 가입하셨다가 필요해져가지고 취소하는 방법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한번 잠기면 다시 풀 수 없으니까 꼭 유의해서 좀 생각을 더 많이 하시고 이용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XRP는 6개월 고정 기간에 대해서 5% 보너스 이자와 최대 12%의 연이율 이율을 받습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 최대 12% 같은 경우는 로열티 레벨이 플래티넘에다가 이자를 넥소코인으로 받을 때 12%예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로열티 레벨이 플래티넘이고 그리고 이자를 넥소코인으로 받으려고 한다면 12%지만 로열티 레벨이 그냥 베이직이고 XRP로 이자를 받으시려고 한다면은 최대 9% 이자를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니얼 엑시 인피니티도 해당 기간 동안 이렇게 이자를 받을 수 있고, 제가 좀 잘못 말씀드렸는데 엑시 인피니티는 3개월 고정 기간을 하면은 10% 이자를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더 많은 이자를 이렇게 받게 되고, 니어코인 같은 경우도 3%의 이자 보너스를 더 추가로 플래시 프로모션을 이용하면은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정기예금 관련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정기예금은 이자가 지갑으로 바로 들어오지 않아요. 그래서 정기예금에 같이 이 이자가 묶여서 정기예금이 끝날 때 이자랑 여러분들이 정기예금으로 맡겼던 수량이 동시에 지갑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알림에는 이자가 받았다고 뜨지만 내 지갑에는 이자가 늘어나지 않는데, 이거는 정기예금에 같이 묶여있기 때문이라는 거 꼭 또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정기예금 하는 방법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고정조건 확인하시면 되고, 제가 XRP 같은 경우는 화면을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정기예금을 1개월 들게 되면은 플러스 1% 받게 되고, 정기예금을 6개월로 가입하면은 플러스 5%로 이자를 받게 된다라고 한 번 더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정기예금 할 때 자동갱신 누르면 맡겼던 수량이 자동으로 또 정기예금으로 묶이게 되고, 또 이자는 또 이자대로 지갑으로 들어와요. 그러면은 이자에 대한 복리는 또 못 받거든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저는 자동갱신 체크하지 않고 정기예금 맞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자주 묻는 질문도 이렇게 정리를 해놨네요. 그래서 해당 프로모션은 5월 3일까지 진행되고 3개월 또는 6개월간 맡게 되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최대 연이율을 얻으려면 플래티넘 로열티 등급과 그리고 넥소 토큰으로 이자를 받아야지 최대 연이율 이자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축적된 수익 확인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여러분들 지갑 관리 들어가서 정기예금 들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이자 획득 이렇게 나와 있어요. 저는 4월 3일에 맡겼던 XRP가 지금 80개 정도 수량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아직 한 달 정도 더 남았는데 한 80개 정도 모였으니까 이번 달 지나면 한 거의 200개 가까이 이자 수량을 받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이자가 안 들어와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이렇게 지갑관리 들어가셔서 획득한 이자 확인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정기예금을 드는데 최소 예치 수량이 있습니다. 그래서 XRP는 5개, 니어 같은 경우는 1개, 그리고 엑시 인피니티는 0.2개라는 거, 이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자 정책에 대해서 계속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고 잘 이렇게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이 이자 정책 페이지 공유를 해드릴게요. 이거 보시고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XRP가 뭐 한 이렇게 딱 5만 개, 5만 달러의 가치에 있는 XRP를 가지고 있었는데 XRP 가격이 올라서 만약에 6만 달러가 됐으면 5만 달러에 대한 XRP 수량에 대한 이자를 4% 받고, 그 또 1만 달러의 가치에 있는 XRP는 1%로 이자를 받아요. 그래서 이게 가격이 올라가서 만약에 내 가치가 처음에 뭐 4만 8천 달러였다가 막 5만 2천 달러였으면 그 전보다 이자를 더 적게 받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유불리를 좀 따져서 잘 이렇게 확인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이렇게 정기예금 up to 플러스 5%로 이렇게 변경된 거까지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게 로열티 레벨이 베이스일 때 이렇게 이자를 받게 되고, 실버일 때는 또 이제 limit 자산의 금액이 75,000달러로 늘어나고, 이율도 같이 늘어나고, 또 넥소 토큰으로 이자를 받을 수 있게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이율에 0.25% 더 추가로 해서 넥소 코인을 받을 수 있다는 점도 확인해 주시고, 이렇게 골드, 플래티넘까지 이렇게 로열티 레벨에 따른 이자 정책도 다르니까 여러분들 이 점도 여러분들이 스스로 한번 보시고 정리해 보셔서 계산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자주 하는 넥소 관련 질문들은 이 넥소 도움말 센터에 이렇게 다 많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입출금 관련, 보안 관련, 대출 관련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모르시는 부분들은 제가 넥소 뭐 담당자라든지 뭐 직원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용하지 않은 부분들은 저도 설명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모르시는 분들은 이렇게 도움말 센터 들어가셔서 여러분들이 정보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찾아봤는데도 없다라고 하시면 댓글 남겨주시면은 저도 그 댓글에 대한 질문 넥소에서 찾을 수 있는지 찾아보고, 또 뭐 이렇게 고객센터 통해서 문의해서 또 도움을 드릴 수 있으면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넥소에서 플래시 프로모션을 통해서 XRP 이자를 어떤 그 플랫폼보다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좀 절호의 기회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저한테는 되게 절호의 기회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그리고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에게는 어떻게 다가갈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한다고 해서 무조건 해라 이런 것도 아니고 이 6개월 기간 동안 자산이 묶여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포트폴리오 구성을 잘 하셔가지고 이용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트래블 룰 때문에 업비트에서 넥소로 다이렉트로 이동하시면 100만원 이상의 금액은 묶이게 돼요. 그래서 묶이게 되기 때문에 이것도 잘 계산을 하셔가지고 100만원 이하로 보내던지 아니면 입출금 할 수 있는 다른 거래소로 우회해서 보내시는 방법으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넥소에서 또 업비트로 보낼 때 또 어려우니까 뭐 그런 것들 여러분들이 조금만 더 좀 고민하시고 잘 이렇게 홧김에 막 다 이동하고 뭐 이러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플래시 프로모션으로 나중에는 또 얼마나 이자를 받게 되는지 뭐 이런 것들 후기도 남겨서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상 내입술따뜻한리플처럼 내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